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126만 평의 SK 하이닉스 반도체, 바로 이 지도가 되겠습니다. SK 하이닉스 반도체 공사가 지금 토목과 벌목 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단지 정부의 VIP라든지 SK 회장이 참석을 해서 착공을 한다는 착공 세레머니가 3월이나 4월에 진행될 예정이고, 그 이전에 지금 126만 평이 개발되는 SK 하이닉스 반도체 57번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현재 한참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삼면에 있는 이러한 도시계획 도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 한번 지도를 보면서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가운데에 이 빨간 선이 나와 있는 게 바로 126만 평이 개발되는 SK 하이닉스 바로 수용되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수용되는 지역이라고 한다면은 투자 대상이 아니지만은 수용 외지역, 그러니까 이 빨간으로 테두리로 되어 있는 이 외지역은 그만큼 개발지역이고 산업단지가 들어서고 도로가 확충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지가의 상승은 당연한 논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나와 있는 SK 하이닉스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지금 확정되지는 아니었지만은 저의 경험상으로는 동서남북을 가로지르는 문과 가운데 쪽에 정문이 들어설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여기가 바로 동쪽입니다. 두창리와 여기가 백암이거든요. 두창리와 백암 쪽으로는 이쪽에 동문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서문이 생깁니다. 서문이 생기고, 그 다음에 남문이 바로 이쪽에 안성 가는 쪽에 중릉리 일원이죠. 이쪽에 남문이 생기고, 그 다음에 원삼도시라고 써있는 요 부분이 이제 가재원리를 통해서 17번 도로하고 연결되는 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북문 쪽이 생기는 데인데, 동, 서, 남, 북의 4개의 문과 정문이 이 고속도로로 연결돼서 이쪽이 지금 정문으로 들어설 예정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여러분이 알려주시고, 그러면은 이쪽에 동서남북에 이제 여러분들이 빠져나가는 그 주변 지역이 투자 가치는 아주 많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차량 그 도로 문제, 도로가 생기면은 그 부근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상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요겁니다. 아주 굵은 선으로 파란색으로 나와 있네요. 이게 바로 뭐냐? 제2경부고속도로 또는 세종서울간 고속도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변으로 해서 특히 고속도로가 생긴다고 해서 주변 지역이 다 가격 상승되는 건 아닙니다. 바로 인터체인지 주변, 바로 이게 원삼 인터체인지 또는 남용인 인터체인지라고 우리가 앞으로 부를 텐데, 여기에서 인터체인지에서 여기 지금 파란 선이 있습니다. 이 길로 나와서 원삼 SK로 가면서 여기에서 다시 우측으로 정문 쪽으로 빠지는 도로가 새로 생길 예정이고, 여기에는 지금 빨간 부분이 있는데 이건 바로 학일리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지도를 자세히 보시면은 이쪽이 앞으로 굉장히 제일로 번화가 될 지역인데 원삼 면사무소 앞입니다. 상업지역 땅은 무려 평당 2천만 원을 호가하고 있고, 1종, 2종 주거지역이 지금 현재 600에서 800만 원 정도를 호가를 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주택건설, 쉽게 말해서 건축을 하시는 건축업자들이 여기에다가 원룸 짓기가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지가의 너무 상승과 또 건축비, 철근 자재비의 인상으로 인해서 원룸에 관련된 풀옵션을 지르려고 한다면은 평당 가격이 짓기 나름이겠지만은 건축하시는 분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지금 현재는 600에서 650을 줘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노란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용담 저수지 또는 사암리에 있다고 해서 사암 저수지라고 하는데, 여기에 용머리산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용담 저수지는 용이 담겨져 있다고 해서 용담 저수지라고 불리는데, 어쨌든 간에 앞으로 이 SK하이닉스 반도체가 126만 평이 개발이 되면은 배후도시는 필수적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많으신 분들이 배후도시가 어디에 생길 것이냐, 그것을 저한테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 그거 안 가르쳐 줍니다.
그걸 가르쳐주면 쓰겠습니까? 전화 띠리리리 해가지고 박사님 되세요? 네, 그렇습니다만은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면은 배후도시가 틀림없이 필요한데 배후도시는 어디에 생깁니까? 제가 그것을 왜 가르쳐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서로 좋은 정보가 있다고 한다면은 저하고 정보도 교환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배후 신도시 저는 어느 정도 가늠을 잡고 있습니다. 제 박사 논문이 국내 최초로 신도시 개발 정책 방향에 관한 연구로서 제가 박사 학위를 받았기 때문에 신도시에 관련된 내용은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거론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노란 부분과 고당리하고 이쪽의 노선에 이쪽에 이제 조그마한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와우정사 가는 쪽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원삼면이라고 써 있는 요 부분 23만 평 정도가 지금 배후 신도시 개발 계획을 잡고 몇몇 분들이 이쪽에 지금 개발 계획을 세워서 배후 신도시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그러한 그 자료도 보았고요. 어쨌든 간에 요 부분이라든지 또는 옛날에 그 백원 신도시 개발 계획이 있었습니다. 한 20년 전에 백암과 원삼 신도시, 이때는 SK하이닉스 반도체와 관련이 없는 바로 여기 농업진흥지역이라고 불리는 절대농지 요 부분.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배후 신도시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이 알아두실 것이 도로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도로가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영동고속도로에서 양지 IC를 바로 나오면은 바로 이게 17번 도로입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로서 4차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주변 지역은 물류센터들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7번 도로 타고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가 바로 백암입니다. 백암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그 진천까지 17번 도로가 연결이 되는 이 도로 주변. 그래서 17번 도로를 타고 내려오다 보면은 원삼 SK하이닉스 올라오면 세 갈래 길이 있습니다. 먼저 좌항리로 들어오는 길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암 저수지로 해서 들어오는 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가재원리를 통해서 들어오는 이 길이 있습니다. 세 갈래 길이 있는데 어쨌든지 간에 여기 북문 쪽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가재원리 길은 앞으로 뭐 4차선, 많게는 6차선까지 연결이 돼서 17번 도로로 연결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될 것은 바로 지방도 314번 도로입니다. 314번 도로를 여러분들이 여기 사암저수지 밑으로 해서 내려가는 도로가 지금 공사 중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318호선, 이게 확장이 되면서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쪽은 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것이고, 여기는 4개의 공장이 들어서는 거고, 이쪽 부분은 이제 지원시설, 상업시설 용지, 아파트라든지 또는 이주자 택지라고 불리는 것들이 이쪽에 들어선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셔서, 그래서 하나 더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여기를 지금 이게 세종 서울 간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얘기들 하고 있는데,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것이 이쪽이 바로 동탄 쪽입니다. 동탄 쪽에 제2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바로 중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그 가운데로 바로 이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지나간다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번에 2023년도 들어와서 용인특례시장인 이상일 용인시장이 이 원삼 SK 하이닉스 이 도로 가지고는 교통 대란이 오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다행히도 용인시에서는 농어촌 도로를 갖다가 14개 도로를 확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도로에 관련된 내용을 아마 잘 여러분들이 분석하시고 판단을 하신다고 하면은 토지 투자, 땅 투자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단하마 지도를 통해서 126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의 교통, 도로, 그리고 배후 신도시에 관련된 내용, 그리고 그 SK하이닉스 배후 신도시, 그 SK하이닉스 반도체로 인한 수혜 지역이 과연 동서남북문으로 해서 어느 지역이 될 것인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통한 브리핑을 통해서 원삼면에 들어서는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 지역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